울긋불긋 단풍의 계절이 왔다. 큰 일교차로 올해 더 곱다는 단풍, 가을 처자 마음이 설레고
아, 예쁘다. 열쇠 줄까? 어, 열쇠가 없지롱. <laughs>
산 정상에서 맛보는 별미는 덤, 자연이 선사하는 가을 선물, 단풍을 제대로 즐기고 싶다면 가을 옷 입은 팔공산으로 고고! 단풍 나들이의 출발지로 팔공산 올레길의 한 구간에 자리한 그림 같은 저수지를 찾은 이유진 아나운서.
저는 지금 대구의 단풍 명소 팔공산, 그중에서 수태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물에 단풍나무들이 비치고 있는데요. 꼭 주산지가 연상이 되네요. 어, 여기서부터 수태골을 지나서 팔공산 올레길까지 쭉 이어지는데요. 제가 오늘 팔공산 단풍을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하게 하지만 알차게 즐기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편안하게 즐기는 방법 첫 번째는 드라이브. 대구에서 드라이브 코스로 손꼽히는 팔공산 순환도로. 특히 파계사에서부터 수태골을 지나 동화사에 이르는 십육 킬로미터 구간은 단풍길로 유명하다.
와, 가을산에 또 이런 매력이 있네요. 왜 단풍놀이를 가야 된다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초록빛깔 가득한 곳에 붉은 빛도 있고요. 또 어떤 곳은 붉은 빛 한가운데 푸른 빛이 있으니까 와, 이거 진짜 그림으로만 보던 수채화가 생각이 나네요.
붉고 노란 잎에 파란 하늘까지 자연이 그려낸 그림을 그저 감상만 할까?
어, 여기는 무슨 터널 같은데요? 어, 잠깐만요. 저희 차 세우고 사진 좀 찍으면 안 돼요?
불타오르듯 화려한 단풍의 매력에 한껏 들뜬 가을 처자. 단풍 인증샷은 기본이요. 내친 김에 낙엽 날리기까지 가을 동화 한 편을 찍었다.
바스락, 바스락. <laughs> 여러분, 소리 들리셨어요? 바스락 하는 소리. 얼마 만에 직접 밟아보는 단풍잎인지 모르겠습니다. 가을산에 오시면 이 단풍잎에 바스락 하는 소리 직접 들으실 수 있고요. 또 제 손에 이렇게 어, 붉은 빛깔의 단풍잎도 있고 노란 빛깔의 단풍잎이 있습니다. 이 단풍잎 보니까 어떤 노래 생각나세요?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랄랄랄라.
파랗게 높은 하늘 아래 고운 가을길 이어지니 기분이 하늘을 나는 모양. 이제 본격적으로 산행을 하려는 걸까?
아, 자, 저는 이렇게 단풍을 즐기면서 팔공산 순환도로를 타고 이 산 중턱까지 왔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본 단풍은 맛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더 많은 단풍을 볼 텐데요. 어떻게요?
팔공산 단풍을 한눈에 담는 쉬운 방법, 바로 요 케이블카가 정답.
아, 제가 여기까지 오면서 봤는데요. 단풍 진짜 예쁘네요.
아, 아무래도 단풍이 절정이다 보니 고객님들이 많이 방문하고 계세요.
하루에 몇 명 정도 방문하시나요?
어, 일평균 천 명에서 이천 명 정도는 오시는데 주말이나 휴일에는 아무래도 사천 명에서 오천 명 정도 오시고 계세요.
역시 진짜 많으시네요.
아,
근데 가는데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한 번도 못 타봤거든요.
저희는 지금 출발역이 해발 사백칠십 미터고요. 정상역은 해발 팔백이십 미터인데 어, 가는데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고 올라가시는 데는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소요되고 있어요.
무려 삼백오십 미터를 올라간다니 두려움 반 기대 반인데. 곧이어 눈앞에 펼쳐진 절경에 감탄사만 절로 난다.
와, 이렇게 노란 빛깔의 산을 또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게 진짜 오랜만이에요. 저희 미술 시간에요. 초록색 산 그리고 빨강색 칠하고 주황색 칠했던 그런 기억들 한 번쯤 있으시잖아요. 지금 이곳이 딱 그 느낌입니다. 아, 너무 예쁜데요?
수려하고 웅장한 산세 곳곳에 단풍이 내려앉아 가을에 더 사랑받는다는 팔공산. 가을 절경을 제대로 눈에 담고 싶다면 이 방법 강추.
와, 벌써 도착했어요. 칠 분이 금방 갔는데요. 경치 보면서 오니까. 아, 밖엔 얼마나 예쁠까요?
금세 도착한 케이블카 정상을 뒤로 하고 이유진 아나운서가 바삐 향하는 곳은 팔공산 전경이 발 아래 펼쳐진다는 전망대.
드디어 해발 팔백이십 미터 케이블카 정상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팔공산의 신림봉 꼭대기인데요. 와, 이렇게 발밑에 펼쳐진 풍경 좀 보세요. 와, 정말 멋지지 않나요? 와, 너무 아름답다. 아! 이 팔공산이요, 봉황이 나르는 형상이라고 합니다. 봉황이 난다고 하면 뭐 이런 형상일까요? <laughs> 여기서 보면요, 동봉과 서봉, 또 비로봉과 평풍바위가 보인다고 하는데 너무 많아서 저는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웅장함 속에 울긋불긋 단풍의 아름다움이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웅장함 속에 숨은 이곳은 어딜까?
아, 배고파. 음, 맛있는 냄새. 아, 팔공산도 식후경이다 이런 말 있는 거 맞죠? 저 경치가 너무 예뻐서 밥 먹는 걸 미뤘더니 배가 너무 고프네요. 진짜 뭐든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메뉴판 앞에서 잠시 행복한 고민에 빠진 이유진 아나운서.
네, 플라잉 메밀이랑 묵이랑 두부랑이랑 해물파전이요. 어, 저 혼자 먹는 거 아니에요? 감독님 같이 먹는 거잖아요. 아시잖아요. <laughs>
어쨌거나 이렇게 한상 푸짐하게 차려졌다. 입맛 당기는 팔공산 별미가 총출동했으니 음식 앞에서 재는 건 예의가 아니지.
자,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이런 게 바로 여행의 묘미죠. 근데 이게 플라잉 메밀이거든요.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그거 누가 가져갈 것 같은데 제가 가져가기 전에 빨리 먹을게요.
금방이라도 날아갈 것 같은 독특한 모양새 덕분에 이곳의 최고 인기 메뉴로 꼽힌다는 플라잉 메밀. 모양 좋은 떡이 맛도 좋다더니 젓가락이 쉬질 않는다.
음, 팔공산도 식후경 맞네요. 그리고 이 젓가락이 있으니까요. 자꾸 누가 가져가는 것 같아서 빨리 먹게 돼요. 저를 자극하는 그런 느낌인데요.
고소한 별미들이 입을 즐겁게 하고 그러다 고개를 들면 그림 같은 풍경이 눈을 즐겁게 하니 그야말로 신선이 된 기분. 식후경 팔공산 나들이를 재개한 이유진 아나운서, 눈길을 끄는 뭔가를 발견했는데
어? 이건 뭐지?
이름하여 소원바위. 바위에 동전을 붙이면 소원이 잘 이루어진다나?
그래서 저도 준비했습니다. 바로 네, 저도 한번 기도를 빌어볼게요.
팔공산 삼 대 기도처 중 하나라는 소원바위. 이미 많은 사람들의 염원을 담은 동전이 바위 틈틈이 빽빽하게 자리하고 있는데 이유진 아나운서도 도전!
어, 오! <laughs> 소원! 저 바로 붙여버렸어요.
어쨌거나 성공이니 급하게 소원을 빈다.
제 소원이 다행히 아직도 붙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요, 다른 분들은 껌에 붙이기도 하고 또 다른 동전이 올려놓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 건 어떻게 이렇게 바로 붙었을까요? 오늘 아마 제 소원 꼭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소원 동전 인증샷 남기고 팔공산 정상의 이색 장소 탐방하고 전망대 포토존에서 알찬 단풍 기행 마무리.
저는 오늘 대구의 단풍 명소 팔공산을 찾아서 단풍을 눈에도 담고 또 마음에도 담았습니다. 저처럼 이런 속성 코스도 좋지만요, 팔공산의 단풍이 곳곳에 있는 이 올레길 직접 걸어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릴게요. 가을이 주는 선물, 단풍, 올해도 놓치지 마세요. 저는 이만 하산합니다. 안녕!
짧아서도 아쉬운 단풍철. 가을 여행의 묘미, 단풍놀이를 즐기고 싶다면 주저 말고 나서보자. 가을 산으로.